드셔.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랜만에.
어.
맨날 오랜만이래. <laughs> 오랜만에.
오랜만에 고기구만. 고기요, 고기. 잘 먹겠습니다.
그래요. 많이 드시오.
네.
아, 배고파. 왜 이렇게 배고프냐? 우리 어제 운동 안 했는데?
안 했는데 배고프더라. <laughs> 나.
너도?
어, 엄청 배고팠어. 와, 상추 엄청 크다.
많이 먹어.
응?
많이 씻어서 먹어.
아, 그래?
우리 오 인분을 했던 게. 아, 애들도 먹어야 되고.
와, 엄청나다.
아, 짠하려고 기다리고 있어.
아, 그래?
짠.
짠! 음.
음.
요리 솜씨가 나날이 일취월장이구만.
진짜 맛있다, 언니.
깻잎만 싸 먹어봐야지.
그래.
깻잎 어, 무쌈 올려가지고.
따라 깻잎에다 이거. 음.
음. 어, 진짜 맛있다.
음.
내가 했지만,
너무 맛있어?
음. 그래도 한치 쌀 때 잘 사가지고
응.
잘 해먹는다. 우리가 오징어랑 한치랑 막.
그러니까. 어쩐지.
음.
오징어보다 더 부드럽고, 음.
한치가? 음, 맞아.
뭔가 좀 더 단맛이 나는 것 같아.
많이 나. 어, 한치에서 더 많이 나.
아, 그래?
맞아.
음. 한치가 들어갔으니까 고기를. 오이고추 맞지?
아니야, 풋고추야.
어, 어쩐지 살짝 매콤해.
매콤하지? 일부러 풋고추 샀는데?
음.
와. 아. 나 동치미국수 진짜 해 먹어야겠다.
무조건이야.
음.
국물이 너무 맛있다. 너무 시원하고. 아,
생각보다 동치미 담그는 게 진짜 간단해서 깜짝 놀랐어.
음. 그냥 소금에다가 그치 언니 절여가지고.
어, 풀 써가지고 저기 다진 마늘 넣고 저기 뭐야 사이다 하나 넣고 끝이야.
어, 어.
물 넣고.
간단한데 이렇게 맛있다고?
그러니까
매번 담궈야겠어.
음, 겨울마다 겨울 먹어야지 맛있다.
그러니까.
젓가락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
미끄러워. 어.
음?
어우, 매워. 뭐가 이렇게 매운 거지? 고추가 매운 건가? 마늘이 매운 건가?
고추가 은근히 매워. 마늘도 매워. 그 둘 다 매워.
아, 응?
응? 많이 먹었네?
응.
응, 더 먹어.
왜? 응. 두 개씩 먹었어.
마늘,
되게 알싸하지?
어. 와, 마늘 진짜 맵다.
그래서 계속 먹는다? <laughs> 뭔지 알지?
나도야.
그 마늘 먹으면 그 혓바닥 그 가생 있잖아. 거기가 너무 아리지 않아?
와, 장난 아니야. 와,
양념에다 밥을 비벼 먹어야겠어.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음,
음, 음, 음, 음.
맛있지?
맛있어. 당근이 진짜 아삭아삭 씹히니까 맛있다.
음,
이 채소들을 마지막에 넣고 살짝만 볶는 게
나도 그거 먹는 거 되게 좋아해.
음, 이, 어, 씹는 그 아삭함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음, 무서워서 마늘 못 넣어 먹겠어. 나 이제 안 넣어 먹을래. 아,
하수구만.
안 매워?
응. 하나씩 넣어서 먹어.
나 아까 하나 먹었어, 언니. 죽는 줄 알았어. 그 좀 조그만한 거. 나머지는 양념 조금 넣고 <laughs> 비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Good, good. 음, 좀 넣어서.
비벼 먹을 때는 참기름을 살짝 두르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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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맛있을 것 같아.
음. 난 채소 많은 게 좋아서. 채소.
아, 갈치속젓을 좀 넣어서 먹어봐. 환상의 맛이야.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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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비벼?
좀 더 넣어야 돼. 응, 그 정도. 음, 음, 음.
먹어보겠습니다.
네.
음, 음, 맛있어.
맛있지?
근데 짜. 음, 맛있는데 짜네요. 그러면
쌈을 싸드시오.
깻잎 좀 주시오.
와, 소화제다, 소화제. 음.
아주 잘 드시는군요.
음, 맛있어.
음. 쌈. 아! 아, 한 번 맵기, 처음에 몇, 몇 번 먹을 때는 안 맵잖아. 안 맵, 안 맵다? 근데 어느 순간 한 번 맵기 시작하면은 계속 매워. 먹을 때마다.
아, 이제, 이제 안 먹을래. 와, 또 눈물 났어.
닦아지. 쌈 한번 싸먹으면 끝나겠다. 짜니게 한번 싸먹어. 상추
알아서 먹을게.
해가지고 무쌈도 넣어가지고.
예.
아, 마늘은 안 넣을까?
안 넣을 거야. 와,
나 마늘 많이 먹을 줄 알고 나 마늘 먹고 싶어가지고 엄청 많이 했는데.
가져가. 음. 맛있다.
음, 너무 잘 먹었다.
음, 음.
아우, 배불러.
와,
우유가 안 시원하네?
그냥 먹어.
와.
와, 새콤. 되게 종류가 되게 많다.
어.
어,
그 에스페레스, 에스페, 에스프레소 헤이즐넛.
헤이즐넛.
어, 맛있을 것 같아.
에서 어, 샀어.
이거, 이거, 어, 어, 이거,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이거야, 이거, 이거야. 이거 하나 먹어볼까?
어, 어, 어.
이거 하나랑, 어, 이거 말고, 에, 이거.
어. 에, 아, 에그타르트.
에그타르트 하나랑,
어. 언니가 제일 먼저 잡은 거.
어, 맞아, 말차, 말차.
말차. 언니 먹고 싶은 거 먹어. 말차 이거. 어, 응.
말차, 오늘?
하나 이거 해서 반씩 나눠 먹자.
그래, 아, 너무 많아가지고.
응.
내일 또 먹자.
그래.
<laughs> 내일, 남은 거 내일 먹자.
<laughs> 이거 남은 거는 내일. 그래.
내일.
눈에 띄네가 제일 유명했는데 그거를 못 사가지고.
그게 아예 품절이야. 아, 아예 없었어.
그러니까 아예, 어, 아예 없었어.
그 눈에 띄네를 먹어야 되는데, 여기, 여기 눈에 띄네, 아, 여기 있구나.
있어.
근데 진짜 이게 제일 맛있대. 눈에 띄네. 다음에 가면 눈에 띄네를 한번 일찍 가서 사봐야겠어.
응. 그래, 그래.
나 한 번 먹어봤거든, 이거.
응.
나 살면서 에그타르트를 딱 한 번 먹어봤어.
어? 먹어봤어? 아, 에, 아, 에그타르트 한 번밖에 안 먹어봤어?
어, 지금 두 번째 먹는 거야. 그래서 그 맛을 까먹어가지고 에그타르트 맛을 기억을 잘 못해.
진짜? 언제 먹어봤어?
옛날에, 옛날 여기 말고 육지에 있을 때.
아, 그래?
어.
먹어봐, 언니.
음, 음, 음.
음,
계란 맛이 많이 안 난다.
음, 음.
그냥 부드러운 생크림 같아.
약간 맞아.
어. 그리고 여기 겉에는 페스츄리네.
맞아. 음,
음,
맛있네.
맛있다.
음, 맛있는 편이야.
아, 그래? 너 많이 먹어봤어?
음, 음.
음,
<laughs> 속으로 역시.
당연하지. 역시.
내가 여태까지 먹어봤던 것 중에서 에그타르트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게 띠로리.
음. 아, 여기,
음, 진짜 너무 맛있었어.
그 거기 한번 가봐. 아니, 우리는 거기 갈 때마다 문이 닫혀 있었어.
맞아, 맞아.
그래서 항상 못 샀어.
진짜 맛있어.
문이 열린 적이 한 번도 없어. 단 한 번도 없어. 우리 맨날 글로 운동 가잖아.
한 번도 안 열. 근데 주말에 좀 여는 것 같더라. 사람 많을 때.
주말에? 아, 주말에 우리가 운동을 안 가니까 그쪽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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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평일에는 진짜 단 한 번도 문 연 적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그리고 케이에프씨.
아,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 에그타르트 맛있어, 언니.
아, 그래?
어,
음, 케이에프씨도 한번 사 먹어봐야겠구만.
음,
음. 근데 나는 되게 에그타르트를 되게 조그만 걸로 생각했거든? 근데 생각보다 엄청 크다, 얘는.
음. 얘 큰 거야. 응, 응, 맞아.
그치?
응, 커.
음.
맛있다.
음, 나 스콘을 먹어봤는데 기억이 없어.
여기 위에는 어, 진짜? 나 스콘 진짜 좋아해.
음. 이렇게 잘라줘.
음, 잘 잘린다.
음.
맛있어? 음,
음. 음. 음.
음.
스콘이 원래 이렇게 <laughs> 안에가 음, 푸석푸석해? 음, 그래?
원래 뻑뻑한 맛으로 먹는 거야.
음. 괜찮아. 맛있어.
음, 먹어봐.
먹어볼게.
음, 얘가 좀 더 부드럽다.
어, 그래?
얘도 많이 뻑뻑해. 음,
음, 벌써 다음 걸로 넘어갔네? 난 아직도 입에 남아있는데.
얘도 맛있어.
왜 마셨어? 음! 녹차가 더 맛있다.
아, 그래?
음.
난 이게 더 맛있는데?
아, 그래?
음. 음. 커피에다 마- 먹으면 맛있겠다.
응, 응.
그치?
맞아.
아메리카노 이런 거.
응.
내일은 커피에다 먹자.
그러자.
응. <laughs> 진짜 먹을 줄 모르는 것 같아. 음,
이 목 막히는 맛에 먹는 거야, 스콘은.
음,
음, 녹차 되게 맛있다. 이거.
그래?
음, 녹차 진짜 맛있어.
음. 스콘 좋아하는 사람들은,
음, 맛있게 먹을 것 같아.
아, 그래?
음, 맛있는 편이야.
음, 음.
음, 나 좋아해.
너 스콘 좋아한다, 좋아한다며.
스콘 좋아해.
음. 나는 그냥, 음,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지도 않은 걸로.
그냥 그렇다.
음, 음. 음. 눈에 띄는 먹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맛있을 것 같아. 눈에 띄네 맛있잖아.
음. 또 이거 먹다 이거 먹는데 이게 또 맛있네.
그럼, 음, 더 맛있어.
음.
얘는 겉에가 시럽이 달니까 안에를 조금 안 달게 만든 것 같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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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안에만 먹었을 때는 조금 별로고 이게 맛있다.
얘는 잘, 어,
음, 녹차가 맛있어.
음. 붕어빵을 쌌었어야 되는데. 어, 붕어빵 아저씨 왜 안 오시는 거야?
그러니까 몰라 아프신가 봐 어디. 아까 그 생각했어. 어디 아프신가 생각했어.
나도 그 생각했어.
어, 어.
무슨 일 있으신가? 안 오실 리가 없는데.
그러니까 한 번도 안 오신 적이 없었는데.
음. 그 찐빵도 사서, 사서 먹고 싶은데.
무슨 찐빵?
그거.
아라찐빵?
오라찐빵인가? 어, 오라찐빵인가?
오란찐빵?
아라, 아라찐빵인가?
<laughs>
그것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아라찐빵.
음, 맛있어.
음.
안 먹어본 것도 먹어보도록. 먹어보러 가자.
그래. 또 뭐 있을까?
어, 말고기.
디저트 얘기하는 거 아니었어?
어. <laughs> 아니야, 말고기 너무 궁금해.
나 그 요새 막 코스로 나오던, 말고기는 코스로 나오더만.
말. 아, 그래?
아니야?
몰라.
말, 응, 말 육회 막 이런 거 있잖아.
나도 말고기 한번 먹어보고 싶어. 궁금해. 음, 잔인하다.
궁금해. <laughs> 아, 뭘 참. 언니는 오늘 동료 먹어놓고서는 뭘 나보고 잔인하다 그래.
잔인한. 네 동료 아니야? 우리의 동료.
근데 약간 소고기, 돼지고기는 매일 먹던 그런 거니까 친숙한데 말고기라고 하니까 제주도에서 막 이렇게 그런 마, 말이 자꾸 생각나가지고 좀 미안하긴 해. 근데 얼마나 쫀득쫀득하고 맛있을까? 그 뒷다리 그 근육 봐봐. 진짜로 마른 근육이 많잖아. 얼마나 쫀득쫀득할까?
응? 오로지 먹을 생각만. 오로지. 싸가게. 포장해줄게. 남은 거.
제주시에 다음에 더 먹자.